방향 맞춰.
둠피다.
둠피.
라인.
그걸 어떻게 잡은 거야 또.
윈스 라인?
윈라둠. 겐지 빠짐.
라인 좋아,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이거 물러 자리 못 잡게 저희가 계속 먼저 괴롭혀야 돼요.
얘네 다 따로 노는데?
나이스. 방향 어디서 맞췄어?
위도 위도 머리 조심.
어, 위도우면 빠질게요, 뒤로.
위네. 위도 일 층 멀리.
또 멀리 옥상.
저쪽에 자리 잡아야겠다.
맞췄다.
저걸?
어디서 맞췄노?
아, 옵치 재밌다. 이것만 하면서 살고 싶은데.
미스 높다. 라인 바꿔. 얘네 모르?
위도 어디죠?
안 보여. 정말 멀리 안 보여.
맥크리 뒤로 돌 수도 있어.
아, 정면인가 봐요.
얘네 오른쪽.
맥 계속 정면?
오른쪽 왔어.
왼쪽 위도.
태나 박아버려도 돼?
아니요, 저 대치가 안 돼. 죽어, 죽어, 저 죽어요.
주방.
나 왜 내려왔니?
그렇다면?
어, 가. 내가 따라갈게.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맥크리만 볼게. 안 보여.
이렇게.
어디였어? 오케이.
안조다.
조한. 어, 깝치지 말아야지. 이러다 잘린 게 한두 번이 아니야. 라인 궁이 있을 것 같고. 윈스 궁 없.
저 구멍에 왜?
맥크리 저 멀리. 이 층 볼 거 없죠? 이 층 가있게나.
라인 또, 라인 또 사이.
아, 빈스박. 나, 나 뒤짐. 나이스 파라.
주방 있나, 주방? 주방 없다.
까비까비.
주방 삼 초.
애쉬 나왔어요. 한쪽 빠지고.
주방 안 된다.
애들 뒤로 도는 것 같은데? 파라가 본다.
아,
아이씨. <laughs> 일 인궁 윈스.
애쉬 애쉬 뽕애쉬 뽕애쉬.
아이고, 뽕애씨 자리 잘 잡았네. 아, 뒤로 내줘야겠는데?
아이고, 나
아야.
이거 모르나?
내, 네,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비긴 했는데. 까비.
주고 바로 붙습니다.
오케이. 근데 우리 많이 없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어, 뒤에 아나랑 맥클이 있으니까 쭉 와도 돼.
아, 내 자탄을 잘못 써가지고, 씨.
근데 여기 너무 빨리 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어?
어, 뒤에.
옥상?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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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아니 일 층. 정크가 보러 갔어.
우리 라인 죽어요.
아이고.
라인 오면 어떻게 라인 오면.
네.
윈스 이 층 올라왔다.
왔어요.
오케이.
아,
아이고. 이러면 또
아, 이러면 애매해지는데.
빼야 된다고. 빼 안 될 거야.
죽어요.
짤.
비비는 각이 나오려나요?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아나 어디가, 아나 어디가? 좆됐다. 윈스궁이다.
어.
이것 좀은 강 좋네. 루슈 컷. 힐 안 들어온다. 맥크리 힐 좀 줘라, 야타야.
와, 씨, 뭐야. 와,
비비는
방벽 뭘 망설이지? 저 부상당했.
힐이 안 좋아?
들이 못 비비는데. 네, 저도 비벼야 네, 억지로 비볐어. 모이라 자유 좀 던져라 너. 구슬 좀.
제대로 싸워.
<laughs>
일 라운드 종료.
안 밀릴 걸 밀려버린다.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해보자 일단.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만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고.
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자리를 잡아가면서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내 의지를
애쉬 뭐 윈스를 해야 되나?
이 층 갑니다.
윙세드
이럴 순 없어.
내 위치에 집결해.
겐지 컷.
방벽 별거 아니. 덤벼.
우리 딜런 여기 없나요?
아, 나 지금 계속 여기 애쉬 보고 있어. 겐지 없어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내려가요?
아나 컷? 어, 가도 돼.
나이스.
애쉬 반피. 아우.
아나가 이상해.
어, 힐이 안 들어.
아, 힐을 안 줘, 나.
내가 좀 힐을 해서
이게 계속 먼저 땄는데 이게.
호응 가능.
힐 밴 존나 많이 내.
오케이, 철 뺐어.
밥에 뚜껑 씌울 거야?
아니, 윈스한테 혼자 물렸는데 이게 죽는 게 이게 말이.
와, 이게 왜 터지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방금 힐 밴 쩔게 들어와서
이게 아, 해작일 수도 있어.
그냥 갈라? 아, 다
<laughs>
아, 진짜. <laughs> 힐 밴에 왜. 아니, 튕겨내기에.
내가 피해를
내가 볼게 이거.
아씨, 안 맞네, 나도. 네네. 아!
와, 이거 많다.
호그 나왔네요? 나는 호그 thank you야. 공게이지.
나 그냥 이렇게 애쉬 쪽으로만 뛸 거야.
네.
냉. 내 짠.
애쉬 옥상. 아, 못 끊었다, 씨.
아, 나 이거.
어디 갔지 다? 밀어서.
다 컷, 다 컷. 아이고, 씨발.
이 층 가 있을게요. 이 층 올게 겐지밖에 없지.
먼저
먼저 내려가시면 제가 궁 쓸게요.
내 빠졌다, 내 빠졌다.
갈굴 빠졌다. 보고.
어, 힐이 안 들어와.
나 타죽나 설마?
알 도망가.
죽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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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살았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용하는 중.
용화 용화. 가시죠.
음, 가, 가는 중이야?
나이스.
아, 뒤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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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맥.
뒤맥크리.
필요 없네.
맥크리 잘랐고. 아, 힐러가 둘이라라. 이거
힐러들 너무 못한다.
어, 애쉬 빠졌어요. 이제 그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됐네.
네, 벤맥.
내가 라인을 할게.
우리 딜러 궁 두 개나 있어서.
그럼 라디 해요? 아니면 자리야 해드려요?
어, 라디 해봐, 라디 해봐.
어, 라이디 좋을 것 같아.
호그 끌리는 거 봐.
남은 시간 육십 초.
라디 하라고 내가.
맥크리 이 층.
이 층 올라갈게 나도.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정크. 힐러 다 잘랐다.
나이스 라인 차요.
그거 잘릴 수 있어요?
호그 피해.
야, 이게 안 맞아. 와, 나 지금 에임 진짜 씨.
남은 시간 삼십 초.
맥크리 안 내려갈게. 씨발 떨어졌어. 밀리겠다 이건. 앞에 나오는 거 있나?
모이라 모이라 오른쪽.
모리안 오십, 모리안 오십.
이 라인. 모이라 오른쪽 계속. 아, 뭐야 이거 진짜.
맥크리 컷. 아, 우영아 뭐야? 흐름 끊는 용인데 씨. 아나 뭐해? 뒤질라고.
내 의지를 느껴봐라.
라자네요.
이 층 독과 겐지. 오케이. 나 이 층 가볼게.
아, 모이라 씨 너무 못한다.
아, 정크도 이 층 갔네. 아.
자방 빠짐.
주방도 빠지고.
주방도 빠짐.
아, 밀잖아요. 가방 없어.
아나 잘랐어. 와봐.
돌진 되나요? 돌진 되나요?
야, 셋 잘랐다.
아, 이거 빨랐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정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밀자, 밀자, 밀자.
시간
어, 나 flanking 성공했어.
슈.
아, 돌진 되나요에 지금 돌진을 눌러버렸어.
점수
아.
<laughs>
<laughs>
흥분해가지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메이? 메이 좋다.
이거 메이면은 라자로 차근차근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잘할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나 저 새끼 패작인가?
아, 아나보다 모이라도 너무 못하고.
힐러 유저긴 하네. 많이 했네 엄청. 어휴, 뭐 많이 했네 게임을.
라디를 해볼래? 채나? 라디?
넵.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메이 언니다. 모험일기 진짜 재밌었는데 여러 나라 다니는 거 완전 부러워.
맞아요. 당신은 여행을 할 일은 별로 없겠죠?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애쉬.
돈이면
어이,
아이, 참.
<laughs>
윈스턴 바꿔올게.
네.
가자.
고.
일단 애쉬 물었고. 애쉬 내려갔어. 애쉬 일 층.
시간
어, 피 빙벽은 또 뭐죠?
메이 벽 이 새끼 씨, 실화야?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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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주방 빠졌고.
시그마 컷.
지금 하는데.
컷,
오른쪽 하나, 뒤, 뒤 오른쪽 하나.
겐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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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파이팅 우리 팀.
겐지 부활.
애쉬 메르시 붙었어.
아, 빙벽 진짜.
여기 애쉬.
아나 보는 중.
거점 안아볼게요.
메르시 메르시.
네, 따라가 볼게요.
뭐다 뭐다. 화물 붙어줘 붙어줘.
이거 지금 조합이 내 화물에 있을게요.
네.
내가 맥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형 계속 윈스 하실 거죠? 아, 그럼 계속 같이 물게요 그냥.
먹었어.
거기 힐러들 없어요?
신랑 힐러 없대.
넵. 자방 썼고 멀리 애쉬.
애쉬 애쉬 쪽으로 갈게.
넵.
겐지 이 층 갑니다.
애쉬 밀어냈고 겐지 보는 중.
수면 빠지고.
나 궁 있어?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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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형님 애쉬 보는 중?
애쉬 애쉬 애쉬. 애쉬 필. 아, 메르시 씨.
아, 메리, 메르시 씨.
애쉬 보는 중.
화물이 힘들다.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화물 화물 도어로 갈게요. 화물 도어로 갈게요.
오케이, 화물 화물 갈게.
뺄까?
아이고, 아나 못 잡았다.
아이고.
아, 이건 아쉽다. 아, 그래도 많이 밀었다.
아, 이건 우리 많이 밀었어.
점수
채팅 차단.
음, 차단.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자, 수비에는 뭘 할까?
선택하십시오.
아, 저 심해할게요.
응? <laughs>
괜찮지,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느- 쟤네 상대로는. 예.
그러면 거점에서 싸우자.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리사? 라인?
라인 라인.
아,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살려서 돌아오는 편이긴 한데
아, 덕분에 저기까지 민 거를.
<laughs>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입구 쪽에 깔게요.
그러면 입구에서.
지구에 인간이 당신뿐이라도 싫습니다.
이게 확실히 아나들이 윈디를 케어하는 거를 어려워하긴 해. 나, 내가 해, 내가 해봐도 어려워.
그쵸, 맞아요.
사, 삼, 이, 일.
이거 세 개까지밖에 못 깔죠? 못 깔죠?
세 개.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있고요.
아, 겐지 야타랑 루시우 있으면 좋겠는데. 애쉬 있다.
애쉬.
야, 나 힐, 나 힐 줘. 이 새끼들. 뭐하냐?
이거 미친, 진짜.
와, 나 얼탱. 와, 얼탱이가 없다, 이거. 좋았다. 심해 포기, 심해 포기.
아, 딜러 없다. 또 안 산다.
아, 이 층에.
아이씨.
남은 시간 삼십 초.
이거 라인 라인을 계속 해봐. 내가 윈선.
그래요.
아, 윈디 하는 게 나을까? 윈디 하는 게 나을까?
늦었어요. 나왔어요. 바티 뭐하지? 바티 뭐하지?
아, 이건
저지하십시오.
이 층 겐지 갔어요.
애쉬도.
남은 시간 십 초.
내려왔어. 아이고.
아, 정말.
아이고야.
힐러 없냐 우리?
예.
애쉬 뭐 괴롭히나요?
내가 내려왔어 내려왔어. 애쉬 나이스. 먹어야 돼.
수면 빠짐.
먹으러 가자. 라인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라인 힐 밴. 아이고.
라인 안 죽어.
아, 뽕겐지야.
와, 힐러 진짜.
겐지 컷.
와.
아, 밥도 나왔어. 재웠다.
자리야 부활, 자리야 부활.
궁 써주세요. 아, 궁 못 쓰고 죽었어.
메르시!
아, 태어 진짜 죽여버려 씨발.
와, 이 다 이긴 걸 얘는, 씨.
어떻게든 비벼야 돼.
곧 목적지에 도착.
나 해킹 좋아한다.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아,
와.
이야, 이건
미치겠다 이거 진짜.
오졌다.